고등어와 자주 비교되거든요. 근데 고등어와는 또 다른 매력을 가진 이 녀석. 우리 국민의 사실 거의 대다수는 이 녀석을 존재감은 알고 있지만 실제로 맛본 사람들이 생각보다 많지는 않습니다. 특히 서울 수도권 쪽은 말이죠. 자, 우리 생선 전문가님들, 요거 보면은 무슨 회인지 바로 알 수 있어야죠. 횟집 하시는 분들도 제 채널 많이 보시니까 보면 아실 겁니다, 이거. 근데 아마 서울 수도권에 계신 분들은 뭐 방어라고 하기 좀 작고 막 그런 느낌 좀 들 텐데, 오늘의 주제는 바로 그 익숙한 이름 전갱이가 되겠습니다. 제가 일전에도 한번 이 육십 센티미터가 넘어가는 정말 슈퍼 전갱이 한번 소개해 드렸잖아요. 사실 그거는 시장에서 어쩌다가 보이는 거고 정말 맛있습니다. 그 감성돔과도 안 바꿉니다. 근데 오늘은 일반적인 씨알의 전갱이, 인터넷 쇼핑몰에서 구매할 수 있는 전갱이 회를 제가 소개를 하려고 해요. 이게 세상이 참 많이 좋아졌죠. 왜냐면 <laughs> 제가 이제 나중에 또 저 고등어 회도 한번 할 건데, 인터넷으로 이젠 없는 게 없는 것 같아요. 다. 전갱이 회도 안방에서 이렇게 주문해서 먹을 수 있다. 그랬을 때 과연 이 가격에 먹을 만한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원물이 왔어요. 와, 근데 이 집은 보세요. 아이스팩 세 개, 네 개, 다섯, 여섯, 일곱 개. 아이스팩 부자 됐습니다. 싹둑. 전갱이 원물이죠. 어, 이거 싱싱하다. 딱 제 손자로 봤을 때 삼십이 조금 안 되네요. 한 이십칠, 팔 정도 되는 중치급 전갱이인데, 제가 일 킬로그램을 주문했거든요. 두 마리, 세 마리, 네 마리. 지금 보면은 여기 아가미 이 칼로 해가지고 꺾어놨죠? 낚시꾼 용어긴 하지만 심해 피 뺀 겁니다. 사실은 저는 구워 먹으려고 주문했는데 이거 그대로 또 회로 먹을 수 있도록 싱싱한 원물을 보내주셨습니다. 아, 이거는 다 그냥 썰어가지고 아예 진공 포장해서 왔네. 제가 이제 전갱이 회라고 검색을 했더니 나오는 업체들이 조금 있는데, 보통 이 지역이 통영, 뭐 포항, 마산, 거제도, 뭐 한튼 여수까지, 삼천포, 요 경상남도 와 가까운 이쪽에서 많이 전갱이가 잡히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이게 일 킬로그램 삼, 삼 이짜리가 여기 이만 사천 원이고요. 근데 이게 횟감용 선도라는 거, 그리고 회는 삼백오십 그램짜리로 해서 이만 팔천 원입니다. 삼백오십 그램이면 전갱이가 수율이 얼마나 나올지 잘 모르겠는데 대가리가 이렇게 크지 않으니까 사십 퍼센트 나온다 치고, 그러면은 삼백오십 그램이라고 한다면 한 일 킬로그램 정도. 그러니까 요 네 마리죠. 요 네 마리를 뜨면은 이렇게 나온 것 같아요. 사천 원 정도가 회 뜨는 뭐 손질비 정도 더 얹혀서 이렇게 파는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. 예, 그리고 지금 사실 현재 오늘자 기준으로 계속 지금 남해안에 풍랑주의보, 뭐 그래서 배들이 지금 안 뜨고 있습니다. 그 먼바다 조업선들은 거의 지금 묶여 있고요. 가까운 내만에서나 좀 조업이 좀 이루어지고 있고, 그래서 이것도 사실은 좀 어렵게 어렵게 받았어요. 전갱이가 매일 잡히는 게 아니다 보니까 특히 날씨 영향을 많이 받고 물때 영향 특히 많이 받고, 그래서 여러분들은 만약에 전갱이 회, 전갱이 구이를 먹고 싶다 했을 때 시장이 가깝다면 이제 시장을 찾으시고, 포항, 울산 쪽, 그리고 부산, 마산, 하여간 그 경상남북도 이쪽에 있는 시장, 그리고 전라남도 일대, 동해 남부에서 남해안 일대 시장에서 구매할 수 있으면 구매를 하고요. 그 외의 지역 사람들은 천상 이제 쇼핑몰로 이제 드시는데, 사실 이거 전갱이 구이나 횟감이나 이게 취향을 좀 탑니다. 왜 고등어 회도 취향을 타잖아요.
그래서 제가 이따 고등어와 전갱이의 차이가 뭔지 한번 싹 다 비교를 해드릴 테니까 한번 살펴봐 주시고, 아, 이게 어쩌면 내 취향에 맞을 것 같아 라고 하실 분들만 구매를 해서 드시는 것을 권합니다. 이건 통영에서 온 건데 사실 저는 솔직히 이거 돈 주고 먹기 되게 아까워요. 왜냐면 저는 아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낚시로 해서 이런 거는 진짜 많이 잡아서 먹었습니다. 근데 이제 어차피 여러분들은 저처럼 낚시를 하지도 않고 쇼핑몰을 통해서 구매를 해야 할 처지니까 제가 거기에 맞춰서 제가 소개를 하는 거예요. 근데 제가 낚시도 요새 잘 못 가고 하다 보니 이렇게 사 먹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 생각이 드네요. 오늘 보니까 상태가 너무 좋아서. 전갱이 제철이 살짝 어렵습니다. 저도 이 부분에 대해서 상당히 좀 연구를 좀 많이 했어요. 왜냐면 제가 또 책을 썼, 썼잖아요. 지역별로 전갱이 철이 조금 조금씩 다르더라고요. 근데 결국에는 제가 돌아다니면서 이렇게 먹어도 보고 낚아도 보고 뭐 여러 상인분들과 얘기도 해본 결과는 하나였습니다. 전갱이가 가장 많이 어획되는 시기는 대략 유월경부터 십이월까지입니다. 그러니까 일 년 열두 달 중에 하반기에 집중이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런데 맛은 조금 다릅니다. 전갱이가 어쨌든 이건 등푸른 생선이기 때문에 지방질이 많이 껴야 되거든요. 근데 이 지방이 끼는 시기가 지역별로 좀 차이가 있긴 한데 그나마 좀 공통점을 꼽으라면 봄에서 초여름경의 산란철인데, 이때 얘들을 산란을 준비하기 위해서 영양분을 많이 축적해둬요. 그래서 사월부터 한 유월 초여름까지 이때가 좀 얘들이 맛이 좋고요. 씨알도 큰 게 연안으로 좀 많이 들어옵니다. 그리고 여름에는 많이 잡히긴 하나 이제 산란 직후라서 그때는 조금 제철로서는 쉬어가는 타이밍이고, 지금이죠. 한 구월에서 시월 정도 찬바람이 부는 이때부터 시작해서 십이월, 늦게까지는 일월까지도 잡히긴 하는데 동해 쪽은 그래서 한 시월에서 십이월 이때가 또 한 번의 월동을 준비하기 위해서 얘들의 영양분을 축적하기 때문에 횟감으로 먹기 가장 좋은 철이 아닌가. 십일월 말까지는 아마 얘들이 판매가 될 것으로 보이고, 늦게까지는 요새 이제 바닷물이 떨어지는 시기도 점차 늦어지고 해서 십이월까지 전갱이가 판매되지 않을까 이렇게 기대감을 가져봅니다. 자, 아무튼 오늘은 그래서 전갱이를 할 수 있는 두 가지 대표적인 요리죠. 회. 회는 이미 완성이 됐는데 이것도 집에서 이왕이면 좀 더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방법. 두 번째는 구이. 구이는 사실 고등어처럼 배 가르고 펼쳐서 소금 뿌려서 그냥 구워 먹으면 됩니다. 자반처럼. 그런데 저는 조금 더 세련된 방식으로 구워 먹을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전갱이 손질에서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바로 모빈을 제거합니다. 이거 손 조심해야 돼요, 근데. 살살살살. 밑으로 항상 이렇게 이렇게 하다가 끊기면서 탁 때리니까 위험하거든요. 톱질을 해야 됩니다. 톱질을 힘 약하게 해서. 이때 조심하시고. 끝에 비늘이 생각보다 많습니다, 전갱이는. 당연히 저는 이게 잡힌 지 좀 지난 선어로 생각하고 구매를 했는데 당일 잡힌 거를 이렇게 피만 빼가지고 왔어요. 야, 이거를 구워 먹기 조금 아깝다? 이런 생각도 좀 들긴 합니다. 그래서 일단은 그러면은 횟감용에 맞게 한번 해볼까요? 예, 이렇게 그 다음에 배를 갈라서 가시가 굉장히 날카롭습니다. 이런 거 보세요. 배 지느러미 가시 여기도 굉장히 날카로운 게 있어요. 진짜 조심하세요. 보이죠? 이거 무기입니다. 무기. 이건 진짜. 나머지는 자반용으로 한번 해볼게요. 자반용은 어떻게 하냐면 일단은 이렇게 끊고요. 배를 가릅니다. 일단 아가미를, 그리고 아가미 아래턱을 위턱과 이렇게 분리를 이렇게 합니다. 분리를 했죠. 또 손절도 내면 이거 잡고 이렇게 이렇게 아가미랑 같이 이렇게 딸려 나오죠. 얘가 지금 피가 좀 조금 덜 빠진 느낌. 이거는 구이로 먹는 게 낫겠죠? 항문 쪽 잘 꼼꼼히 긁어주고 옆에 배의 검은 막 이런 걸 좀 긁어주고 이렇게 한번 긁어서 핏대랑 펼쳐서 이렇게 긁어내죠. 착 겹쳐가지고 여기 이제 한 손이죠. 고등어로 치면 한 손, 두 마리. 이렇게 해서 이제 냉장고에 넣어놨다가 혹은 냉동실에 넣어놨다가 구워 드시면 되는데, 이런 생물은 냉동보다는 냉장고에서 사 일, 김치 냉장고에서는 한 육 일도 괜찮습니다. 육 일까지. 그 안에 구워 드시면 됩니다. 오늘은 회가 있으니까 이거를 순살로 만들어서 세련되게 구이를 해 먹을게요. 갈비뼈를 제거를 합니다. 제 끝에 제거하고 저쪽도 살짝 이 지느러미 조금 제거를 하는 게 식감이 좋아요. 꺼슬꺼슬한 게 없죠? 수분을 조금 잡아볼게요. 한번. 이렇게 했죠? 소금 살짝, 후추는 조금 입자를 가늘게 곱게 해서, 요 뱃살 쪽은 길쭉하게 또 썰어주셨어요. 그 위에서 이렇게 쪽파를 좀 잘게 썰었거든요. 전갱이 고등어는 이 파 계열하고 생강하고 굉장히 잘 어울리거든요. 쪽파를 마지막에 이렇게 또 뿌려줍니다. 이렇게 시소 전갱이랑 같이 이렇게 먹으면 되게 맛있을 것 같아갖고 조금 다졌습니다. 이거는 없어도 됩니다. 이것도 파슬리 뿌리듯이 살짝 이렇게, 이렇게 해서 한층 더 전갱이 회가 맛있을 거예요. 마지막으로 이것도 뭐 옵션이긴 한데 저희가 냉동이라서 조금 흐물흐물하네 오늘. 와, 이건 즙이 나오는데? 처음에 넣은 즙은 여기다가 양보를 할게요.
완성입니다. 이왕 하는 거 장가시 좀 뽑고 할게요. 맛있는 음식이 나오려면 이 정도의 고통은 감수를 해야 돼. 구이에서 은근히 목에도 잘 걸리고요. 누릅니다. 십 초간. 한 번도 안 뒤집었죠? 남아있는 이파리 이거 뭐 장식을 한번 해봤습니다. 살짝 그냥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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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관문은 물기를 쫙 빼서 이렇게 포원주 소스. 이 폰즈 소스는 감칠맛이 극대화된 제품이라 산미가 떨어집니다. 여기다가 라임즙을 살짝만. 완성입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인터넷으로 구매한 전갱이를 가지고 구이랑 회를 제 나름대로 꾸며봤습니다. 만약에 초대상을 만들 때는 좀 이렇게 해주면은 되게 정성스럽게 보이잖아요. 이거 너가 이거 뜬 거야? <laughs> 그런 반응. 오, 맛있겠다. 전갱이. 이거는요, 이렇게 먹어야 돼요. 이렇게 먹어야 돼요. 이렇게. 음. 음. 사실 전갱이 회에서 뭐 쫄깃쫄깃하고 탱글탱글한 식감을 바라기에는 일단 택배를 받은 이상은 좀 지났습니다. 그 식감은. 쫄깃쫄깃한 식감을 드시려면은 네, 흰살 생선 찾으시면 될 것 같고, 지금은 딱 숙성 전갱이 회 이런 거 좋아하실 분들한테는 굉장히 추천할 만한 식감과 맛을 가졌네요. 무르지도 않고 부드러운 편이긴 한데 그래도 약간 심지 부분이 좀 남아 있습니다. 식감이. 그리고 기름이 <laughs> 무엇보다도 많이 꼈네. 와. 그리고 이제 전갱이 하면 약간 비리다 이런 선입견을 가질 수 있는데 신선한 것은 안 비립니다. 안 비린데도 그래도 여기에 쪽파라든지 생강, 저는 오늘 시소잎까지 다져 넣었는데 이러니까 입안에서 이 향긋하게 퍼지는 풍미가 전갱이에 조금이라도 숨어있는 그 비린내마저도 싹 깔끔하게 딱 정리를 해주는 느낌. 뱃살이죠? 안 봐도 이거 비디오입니다. 이건 진짜 이 정도 척척해서. 큰일 났네요. 오늘 저녁 약속인데. 아. 감독님이 주신 술 아껴 먹고 있어요. <laughs> 아유, 입에 그냥 착착 달라붙는다 그냥. 아, 사실 이건 좀 일식 스타일이긴 하죠. 간물을 이렇게 올려서 하는 거는 순살이 됐습니다. 안심하고 아이들한테 맡겨도 될 만한 순살이죠. 와사비도 살짝, 무순도 올릴까요? 밸런스가 되게 좋아요. 무순이 약간의 이제 쌉싸름함을 주거든요. 그래서 이런 느낌. 이게 되게 밸런스가 굉장히 좋아요. 이 무랑 달큰하면서 상큼한 이 맛이, 와, 씨. 음. 확실히 고등어하고는 다릅니다. 이게 고등어는 대놓고 기름지잖아요. 고등어가 약간 지방과 부드러움에 치우쳐 있다면 전갱이는 완전히 부드럽지도 않고 그렇다고 뭐 쫄깃쫄깃하지도 않은 그 중간 어디엔가의 살 조직과 적당한 지방기. 먹었을 때 엄청 고소하진 않아요, 고등어만큼은. 근데 이 전갱이 나름의 어떤 그 풍미가 있거든요. 그 풍미를 말로 설명하기가 좀 어려운데 적당한 풍미와 기름짐이 잘 조화롭다고 해야 될까요? 이런 걸 한번 조사를 해왔습니다. 상당히 그 신뢰도가 높은 기관이 조사한 그런 영양학적 성분 분포입니다. 그 뭐냐면 고등어와 전갱이는 형태학적으로 이렇게 차이가 있습니다. 단백질 함량은 둘 다 비슷합니다. 그런데 고등어의 경우는 이피에이와 디에이치에이 같은 불포화 지방산이 많고요. 비타민 A, B, C, D 다 많습니다. 그래서 성장기 어린이의 발육을 돕고 청소년이 먹기에도 영양학적으로 굉장히 이롭다. 반면에 전갱이는요, 열량이 고등어보다 낮아요. 콜레스테롤 함량 수치도 좀 낮습니다. 그런데 칼슘과 철분 함량은 좀 높고 비타민 E가 높은 편이고, 종합적으로 보자면 고등어는 아이와 청소년한테 이롭고 전갱이는 성인과 여성한테 좀 이로운 성분들이 들어있다. 이렇게 정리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전갱이 이렇게도 먹을 수 있다, 집에서 이런 조합으로 드시면은 훨씬 더 전갱이를 맛있게 즐길 수 있다, 뭐 이런 정도의 또 감을 좀 드리고 싶어서 소개를 해드렸습니다. 자, 아무쪼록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, 저는 이만 마치고 다음에 더 재밌고 유용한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